네, 안녕하세요. 상민아. 네.
컨디션 좋아 보이시는데요?
아, 오늘 들이대요.
아, 여기가 우리끼리 저긴가 봐요. 누나 안녕하세요.
안녕.
많이 헬스케졌는데 누나? 얼굴 반쪽이 됐네.
갑시다, 갑시다.
가야지, 녹화하러 이제.
아, 누나.
안녕.
오늘 무슨 컨셉이에요?
예뻐 보여.
잘 됐어요? 편곡은 둘째치고 목이 지금 <clears throat> 물밀듯이 밀려오는 부담감.
컨디션 괜찮으세요 오늘?
아, 별로 좋지 않았어요.
왜요?
부담되나 봐.
아.
바득바득 칼을 갈았습니다. 제 모든 뭐 테크닉, 파워, 제가 갖고 있는 하여튼 모든 걸 다 담을 예정이에요.
오늘 컨디션은 어때요, 누나?
너무 힘들어 이게 지금.
어때요, 누나? 긴장돼요? 여전히?
그냥 완전 사고 날 정도 생각이 안 나고 대신 긴장해주면 안 돼?
오늘 첫 경연 날인데 이거 어떤 생각 드셨어요?
답답해요, 좀. <laughs> 좀 뭔가 답답하면서.
연습을 많이 하셨어요?
나름 열심히 했는데요. 최선을 다해야죠.
선호도에서 또 하위권이 나왔기 때문에 상당히 충격도 받았고요. 김건모 씨 노래 누가 되지 않도록 죽기 살기로 하려고요. <laughs>
아침에 눈 뜨면서 지금까지, 오늘 아침까지도 어떤 식으로 이거를 어레인지를 할까 계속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있던 터라 아마 방송이 끝나야 멈출 것 같아요, 생각이.
저는 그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저희 그 PD가 떠나시면서 그러더라고요. 네가 항상 한 5, 6등 했었으니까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어라 항상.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아, 늘 못 자는 거 알면서 왜?
연습은 충분히 많이 하셨어요?
아, 연습은 연습은 진짜 열심히 했어요.
했겠지. 꼴등했었는데 안 하겠어. 아,
잠 안 자고 연습했어요. 정말 강한 상대들을 지금 그 압박이 대단해요. 넘어야 할 산이 진짜 많네요. 저거요?
아니, 네, 못 잤어요.
각오는 대단합니다. 각오가 대단합니다, 지금.
어제 2시 반까지, 2시까지 연습했어요.
저한테 독한 놈이에요. 제 자신한테. 저를 학대하는 놈이거든요. 나는 가수다 시작되고 나서부터 3시간 이상을 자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아, 또 왔다. 아, 기분 안 좋아.
게임하러.
자, 이제 전쟁 준비합시다.
아직?
네. 또 나가서 뛰어야 될게.